자, 안녕하십니까. 중학교 일 학년 제자님들. 오늘 일 학년 이 학기 이제 팔 강, 어, 다각형의 이제 내각과 외각의 크기합 이제 첫 번째 수업 시간을 가졌죠. 어, 첫 번째 수업 시간에는 이제 선생님이 이제 많은 것을 가르치려고 안 했고, 어, 이제 삼각형의 이제 내각의 크기의 합과 이제 외각의 크기의 합, 그리고 외각의 성질, 어, 요 세 가지에 초점을 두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강의를 했습니다. 첫 번째 제자님들이 이제 얘기하실 수 있어야 되는 건 뭐냐면, 삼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이 왜 삼백육십 도인가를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어, 삼각형 하나를 그려놓으시고, 초등학교 이제 사 학년 교육과정에서는 삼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이 왜 백팔십 도인가를 이제 증명할 때 접어서 증명을 하죠. 수업 시간에 뭐 해줬으니까 뭐 접는 내용은 뭐 요 정도만 얘기하면 될 거고, 접어서 증명을 한다. 에이비씨가 있으면 야이도 접고 야이도 접고 야이도 접었을 때 이 세 개가 이제 백팔십 도 평각을 이루죠. 접고 접고 접었을 때 백팔십 도를 이뤄서 이런 식으로 증명하지만, 중학교 일 학년 때는 이제, 어, 평행선의 성질을 이용해서 증명할 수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무슨 얘기냐면 삼각형 하나를 그려놓고 예, 연장선을 하나 그리고 여기서 여기에 삼각형의 한 변에 평행한 선을 그린 다음에 이 Y 이쪽 각이 억각으로 이동하고 이쪽 각이 동위각으로 이동해서 이제 평행선과 이제 억각과 동위각의 성질을 이용해서 백팔십 도가 됨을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지금 이 얘기를 들으면서 삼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이 왜 백팔십 도인지 제자님들이 얘기를 못 하겠다면 수업 시간 오 분 전에 와서 선생님께 물어봐야 됩니다. 여러분을 위한 이제, 어, 여러분을 위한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모르겠다면 영상을 쏘아달라고 얘기하셔야겠죠. 그리고 이제 삼각형의 이제 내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인 걸 얘기한 다음에 삼각형의 외각의 크기 합을 물어봤죠. 삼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 그다음 삼각형의 외각의 크기 합을 물어봤죠. 삼각형의 외각의 크기 합은 삼백육십 도입니다. 그걸 또 증명도 해드렸었죠. 삼각형 그린 다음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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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이제 어, 연장선을 세 개 그렸죠, 그렸었죠. 그 내각과 외각의 합, 내각과 외각의 합, 내각과 외각의 합 이렇게 한 다음 백팔십 도가 세 개 있었죠. 그럼 오백사십 도에서, 어, 백팔십 도를 내각을 빼, 백팔십 도를 뺀 삼백육십 도 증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대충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수업 시간에 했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면 영상 쏘아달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삼각형의 외각의 크기 합이 삼백육십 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끝내면 안 돼요. 삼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은 백팔십 도고 외각의 크기 합은 삼백육십 도인데 우리가 앞으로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칠각형 이렇게 배워나갈 거잖아요.
그랬을 때 내각의 크기 합은 계속 변할 거예요. 내각의 크기 합은 변할 거예요. 삼각형이면 내각 크기가 백팔십 도, 사각형이면 삼백육십 도, 오각형이면 오백사십 도. 내각의 크기 합은 계속 변할 거예요. 그런데 외각의 크기 합은 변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완벽하게 인지하셔야 될 건 뭐냐면 외각, N각형에서 외각의 크기 합은 삼백육십 도다 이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삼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은 백팔십 도인 걸 증명할 수 있어야 되고요. 삼각형의 외각의 크기 합이 삼백육십 도인 것도 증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 다음에 나중에 뵙겠지만 어, N각형에서 내각의 크기 합은 변하겠지만 외각의 크기 합은 변하지 않는다. 삼각형이든 사각형이든 오각형이든 육각형이든 칠각형이든 외각의 크기 합은 삼백육십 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만 더 얘기하면 외각의 성질이에요. 삼각형에서 외각을 그려놓고 이 외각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 합과 같다. 증명해드렸죠. 삼각형에서 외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와 같다. 삼각형을 그려놓고 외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 합과 같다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말해야 돼요. 외각의 성질에서 삼각형의 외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같다 이거예요. 자, 여러분 제자님들 세 가지만 물어볼게요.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합은 백팔십 도죠. 왜 백팔십 도인지 평행선의 성질을 여기서 증명하세요. 그리고 삼각형의 외각의 크기 합은 삼백육십 도죠. 왜 외각의 크기 합이 삼백육십 도인지 증명하세요. 증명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나중에 배울 거지만 내각의 크기 합은 변할 거지만 외각의 크기 합은 변하지 않는다. 이걸 일단 외워두세요. 나중에 증명해 드릴 거예요. 마지막에 외각의 성질. 삼각형의 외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와 같다. 합과 같다. 이것도 얘기할 수 있어야죠. 이 증명은 할 필요 없죠. 아까 이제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를 증명할 때 벌써 증명이 끝났죠. 이렇게 그린 다음 이렇게 해서 평행선 그렸을 때 X, Y, Z가 다 일로 이동했으니까 당연히 이쪽에 이제 두 각이 있다는 건 수업 시간에 증명해 드렸죠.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지금 수학 듣기 연습시키는 이제 기본적인 이제 말하기 듣기 speaking. 선생님 지금 이게 speaking 연습을 시키는 거잖아요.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은 이유는 강의 시간에 했기 때문이고 모르면 영상 쏘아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강의 시간에 충분히 여러분들의 눈빛을 봤을 땐 이해하셨습니다. 복습을 하셔야 됩니다. 세 가지를 얘기 못하면 성장할 수 없습니다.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